보면 굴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먹거리장터 밴드 운영하고 있는 먹을것 팝니다 이충원입니다. 오늘 소개할 상품 바로 들어가면 통영 굴짬뽕입니다. 그 오백 도씨 강한 화구에 일일이 볶아서 만든 수제 짬뽕입니다. 안에 면 같은 건 들어있지 않고요. 국내산 통영굴 들어가고 뭐 다양한 재료들 넣어서 감칠맛 살린 그런 짬뽕입니다. 냉동 상태고요. 카메라 켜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물에 넣어놔서 겉에만 살짝 녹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걸로 쫄면 사왔거든요. 쫄면이랑 해서 쫄짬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먹을 재료는 냉동실에서 안 먹고 굴러다니던 요 새우 조금이랑 부추 푸릇푸릇한 거 필요할 것 같아서 부추 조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짬뽕엔 아무래도 단무지인 것 같아서 단무지도 조금 준비했고요. 그러면 얘를 끓이고 다 끓을 때쯤에 쫄면을 삶아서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는 팔백 그램 정도고요. 팔백 그램이면 이 인분 나오죠. 사백 그램씩 이 인분이니까. 저처럼 국을 요런 냉면기에다가 드시는 분은 일 점 오 인분 정도? 혼자 먹긴 솔직히 많고요. 둘이 나눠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국그릇으로 드시는 분들은 세 분이서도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물은 필요하진 않지만 저는 완전 냉동된 상태에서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증발될 거 생각해서 딱 물 반 컵, 백이십 밀리리터거든요. 요거 넣어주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쫄면을 처음 써보는데 요거는 사 인분으로 나왔는데 한 삼분의 일 정도 저는 많이 먹는 편이니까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요만큼 한번 삶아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뚜껑 덮어서 잠시 냅둘게요. 자, 쫄면 면을 삶아왔고요. 삶아서 찬물로 헹궈놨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짬뽕도 다 녹았어요. 보면 굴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대략적으로나마 한번 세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작은 것까지 열, 열하나. 굴을 한번 세봤는데 열한 개 나왔습니다. 열한 개. 열한 개 나왔고 일정하진 않으니까 한 열 개 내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엄청 많진 않지만 막 스무 개 막 될 정도로 가득 차진 않지만 이 정도면 어, 충분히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새우 준비했던 거 넣어주고요. 조금 더 팔팔 끓고 새우가 다 익는다고 생각되면 면 넣고 그릇에다가 덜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맵고요, 시원하고요, 해물탕과 짬뽕 그 두 가지 맛이 다 납니다. 보시면 뭐 새우도 넣었으니까 해물이 이 정도면 많죠. 그러면 여기에 쫄면을 넣어주고 팔팔 끓으니까 뜨겁게 됐을 때, 자, 면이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저는 쫄면을 해서 쫄짬뽕으로 시도를 해본 건데, 쫄면은 저도 살면서 처음 삶아봤어요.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는 아직 맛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짬뽕 밥으로 드셔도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고, 아니면 그냥 국으로 드문드문 매콤한 국물 땡기실 때나 아니면 안주, 안주로 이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팔팔 끓으면 덜어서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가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새우도 뜨겁게 다 익었고 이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면부터. 쫄면이 많습니다. 많아서 지금 국물도 약간 걸쭉해졌고요. 일 인분만 할 걸 그랬어요. 조금 배고파서 욕심부리다가 국물도 좀 걸쭉해지고 아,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굴이 되게 많죠? 요 위에 굴을 먼저 면부터 넣고 추가로 굴을 건진 거라서 더 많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우만 조금 그냥 취향 따라서 추가했는데 추가 안 하셔도 어, 충분히 드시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원래 이렇게 국물이 걸쭉한 편은 아닌데 쫄면을 처음 쓰다 보니까 국물을 해치게 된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이전에 먹어봤을 때 국물이 이렇게 질지 않고 맑은 편이었습니다. 맑다기보다는 이렇게 점성 있진 않았어요. 쫄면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 그래도 맛은 똑같이 좋습니다.
어, 뜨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laughs> 면이 국물을 흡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중화면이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쫄면으로 선택을 한 건데 얘보다는 라면사리가 나은 것 같습니다. 라면사리로 할 걸 그랬어요. 국물이 질어진 거에 비해서 맛은 쫄면이 생각보다 참 잘 어울립니다. 옛날에 쫄짬뽕을 사 먹어봤던 기억 때문에 시도를 한 건데 맛은 잘 어울려요. 근데 국물이 질어져서 좀 속상한데 아, 얼큰하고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오히려 짬뽕도 국물이 너무 맑지는 않은 음식이다 보니까 쫄면 덕에 얼추 비슷한 느낌도 나기도 하고 그래도 라면사리가 좀 더 낫지 않을까. <laughs> 보면 굴도 꽤 넉넉하고요. 맛도 좋아서 한 팩에 만원 꼴이거든요. 구천구백 원인데 사실 만원이죠. 근데 만원에 요 정도면 두 분이서 드실 때 참 가성비 있는 맛있는 국이나 안주, 짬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채들도 애초에 잘 들어있어서 저는 부추를 이만큼 추가했지만 따로 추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양파도 충분히 들어가 있어서 양파를 더 넣을 것도 없고, 뭐 파? 근데 파도 그렇게 되게 어울릴 법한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저는 뭐 부추 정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먹어보면 얼큰합니다. 얼큰하고 지금 땀이 막 나고 있어요.
생각보다 양이 많았던 터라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고요. 면이 너무 불었어요. 쫄짬뽕은 실패지만 요 통영 굴짬뽕 판매하고 있는 요 상품은 <laughs> 맛있습니다. 면은 실패했지만 짬뽕은 맛있으니까 음, 저처럼 쫄면으로 이상한 시도하지 마시고 라면 사리를 넣어 드신다거나 안주로 드신다거나 국으로 드실 때, 저는 짬뽕밥으로도 요거 찍기 전에 혹시 맛이 내가 알던 맛이랑 달라진 게 있나 싶어서 짬뽕밥으로 한번 먹었는데 전혀 변함이 없지만 쫄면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실패했지만 맛있으니까 예전에 친구들이랑 요걸로 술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안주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추가로 넣을 거는 해물? 해물 뭐 오징어나 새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딱히 그걸 넣지 않아도 굴이 넘치진 않아도 부족하진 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섭섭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세 팩에 이만 구천칠백 원에 배송비 삼천 원이고요. 칠만 원 이상 무료니까 드시고 싶으시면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어, 그 하나하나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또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감사하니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상품으로 다음에는 성공을 해서 맛있게 먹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으니까 쫄면 때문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이 제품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 면은 퍼진 건 괜찮다 쳐도 국물이 질어져 가지고 제가 생각하던 비주얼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맛있으니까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